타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되게 갈피를 잡기 어려워하는, 어떻게 보면 되게 고르기 어려운 그런 소재고, 하나만 있으면 웬만한 컬러 수트와 셔츠에 다 잘 어울리고.
만능 타이.
네, 만능 타이라고 보실 수 있고.
좋은 걸 하나 딱 사다 드리면 어지간하면 다 매실 수가 있어요.
그쵸.
안녕하십니까, 풋티지브라더스 바지 사장입니다.
신발 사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레익스 매니저입니다.
네.
제이피 아니야, 제이피?
네, 제이피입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오늘은 남자가 인생에서 갖춰야 할 넥타이 딱 하나만 가진다면 무엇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모였습니다.
답은?
바로 답부터 들어옵니까? 네이비 솔리드.
네이비 솔리드 타이.
네이비 솔리드 타이를 사면 된다. 사면 된다. 네.
어휴, 지금 약간 무슨 정치인 같았어요, 방금.
왜? <laughs> 자, 오늘 다 보면은 저도 이렇게 네이비 솔리드, 제이피도 네이비 니트 타이인데 solid.
사면 된다.
네, 여기 신발 사장은 네, 실크 solid.
실크 타이. 다 실크긴 하죠.
네, 메고 나왔는데 왜 네이비 타이입니까?
네이비 솔리드 타이는 하나만 있으면 웬만한 컬러 수트와 셔츠에 다 잘 어울리고, 뭐 피부톤이나 이런 거에 전혀 사실은 다 잘 어울릴 만한
음,
결국은 범용성, 활용도가 제일 높다.
활용도.
네, 어, 웬만한 모든 수트에 다 잘 어울린다.
맞습니다.
오늘 하필이면은 바지, 바지 저랑 신발 사장이랑 비슷한 차콜 그레이 계열의 수트를 입고 와서
자기, 자기 입으로 바지 사장이랑 <laughs> 신발 사장이랑 그, 그 약간 그 느낌 있잖아.
<laughs>
우리 <laughs>
바지 사장은요, <laughs> 제이피는 이렇게 올리브 그린 코듀로이 이런 스포츠 코트에다가 페어웨일 이런 베스트 니트에다가 안에는 이런 데님 또는 샴브레이 계열의 되게 굉장히 캐주얼한 차림인데도 네이비 타이가 되게 딱 이 모든 거를 다 한꺼번에 조합을 딱 해주는 느낌?
잡아주죠.
음.
음,
피렌체의 타이어 타이라는 되게 전설적인 남성복 매장이 있었죠. 거기에 이제 창업자이자 대표인 프랑코 미누치라는 분이 그랬다는 거예요. 남, 그냥 네이비 solid 타이 하나만 있으면 돼.
음,
뭐 딴 거 뭐 있으면 필요해. 그러면서 땡땡이도 언급을 하기는 하는데 그 사람은.
물론이죠. 뭐 타이가 뭐 지금 뒤에 배경에 이제 보이는 것처럼 타이는 뭐 그 남자들한테 거의 유일한 액세서리이기 때문에 이거의 다양한 색감이나 패턴이나 뭐 그림이나 디자인을 가지고서 약간 놀이하듯이 매는 거는 당연히 되게 필요하고 되게 즐거운 일 중에 하나지만, 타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되게 갈피를 잡기 어려워하는, 그래서 실제로 이제 구입을 하러 오시는 분들도 추천을 되게 많이 받고 싶어 하고,
네, 근데 이제 뭐 무궁무진하지.
음.
어떻게 보면 되게 고르기 어려운 그런 소재고.
사실은 타이처럼 개취가 다양한 물건도 드물거든요.
그쵸. 어, 그렇죠.
사실은 나름대로 신경 써서 골라가도 받으시는 분이 사실은 막상 안 좋아하실 가능성도 되게 많고, 얼굴 컬러나 뭐 입는 복장이랑 너무 이, 음, 다양성이 너무 많아서 사실은 요럴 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그냥 네이비 solid 타이를 좋은 걸 하나 딱 사다 드리면 어지간하면 다 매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다양성이 많기 때문에. 음, 그렇죠.
그쵸. 이거는 언젠가는 멜 일이 꼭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저희도 타이를 판매하는 입장이지만 사실은 개인적으로 타이 할 때 제일 많이 매는 게
네.
손이 자- 가장 많이 가는 건 당연히 이제 네이비 타이가
신발, 음, 그죠.
그럼요.
네,
제이피는 타이 몇 개, 몇 장 있습니까?
서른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많이 없네.
아니, 없습니다. 네.
신발 사장.
한 백오십 개? 이백 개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도 한 백 개 정도는 <laughs> 있는 것 같은데 집에.
음,
사실 제일 많이 매는 게 이 네이비 solid 계열이에요.
맞아요.
음.
네. 네이비, 근데 네이비 솔리드 타이 그냥 이렇게만 하면 뭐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건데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서도 순서를 정해드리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오십 온스 실크를 쓴 실크 twill 네이비 타이인데 첫 번째로 사야 된다.
네, 실크.
실크.
네.
얘는 이런 포멀 웨어에 무조건 그냥 매치가 되기 때문에 이게 있으면 되게 저희 예전에 검정 구두, 검정 옥스포드 얘기하듯이 되게 활용도가 좋다. 근데 왜 오십 온스 실크를 사면 좋냐?
이게
설명을 한번 제이피가.
오십 온스가 갖고 있는 어떤 무게감이나 이 매듭이 젖어, 젖어 있는 이 모양이 되게 좀 우아하고 그 겉으로 봐도 되게 이제 한마디로 포멀해 보이는 거죠.
음.
가장. 음, 그래서 이제 저희 오십 온스 타이가 가장 또 인기가 많고 그렇습니다.
그 원단이 이제 좀 이제 촘촘하게 짜여지면 그 복원력, 예, 주름이 좀 펴지는 그런 이제 효과가 되게 좋죠.
네, 주름이. 또 다른 타이 좀 소개시켜 주세요.
바지 사장님이 하고 계신 그라나딘,
네.
음, 그레나딘.
네, 라지노트 그라나딘이라고 하는데 요 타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되게 포멀 룩에도 지금 하셔도 되게 잘 어울리고 지금 제가 입은 이런 스포츠 자켓이나 캐주얼 룩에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컬러는 네이비인데 solid 네, 네이비인데 이제 어떤 이 원단의 텍스처의 느낌에 따라서 이렇게 그라나딘도 하실 수 있고 저같이 이제 니트 타이도 하실 수 있고.
그라나딘이 뭔지 약간 설명을 좀 피케같이.
그물, 네, 이렇게 그물 메쉬처럼 짜여 있는
음.
음.
거를 이제 드레익스에서 그레나딘 소재라고 부르는데, 제가 맨 거는 좀 굵은 짜임이고요.
음.
더 파인하게 얇게 촘촘하게 짜인 것도 있어요.
음.
그런 게 이제 그런 거는 근데 보면은 마치 이렇게 망사 소재 같기 때문에 여름에 매면은 되게 청량감 있게 보이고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음. 그죠. 예. 이게 짜임 때문에 상대방의 타이를 봤을 때 되게 흥미로워 보일 수가 있어요. 바지 사장님이 입으신 오늘의 착장을 보면 약간 좀 화려한 조합이에요. 사실 색은 단정하지만 안에 이런 그 체크가 들어가 있고 셔츠도 스트라이프 셔츠를 맸고, 여기에서 물론 지금 제가 한 걸 매도 좋지만 이런 뭔가 짜임의 재미를 줘서 이 전체적인 약간 좀 뭐랄까 흥미로운, 음, 음, 약간 캐주얼스럽게 보일 수 있는 이제 수트를 착장으로 하신 거고,
캐주얼적인 조화. 음. 좀 기모감이 있는 플란넬 소재 수트를 입는 경우라던가 할 때는 또 캐시미어 타이를, 네.
그쵸. 울로 된, 음, 울이나 캐시미어로 된 모직으로 된 그런 이제 solid 타이를 하시면 그 계절감이나 소재감이 잘 어울리죠.
음, solid 네이비.
여름에는 리넨, 예, 리넨 뭐 네이비 타이를 하셔도 좋고, 네이비에 또 이제 장점은 네이비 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좀 라이트 네이비도 있고 다크 네이비도 있고, 그냥 멀리서 보면 검정색처럼 보이는 정도의 다크 네이비도 있고, 이제 그게 그 수트 컬러에 따라서 매치를 좀 다양하게 할 수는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네이비 자켓인데 네이비를 하면 너무 겹치는 것 같지만, 예를 들면 자켓이랑 좀 다른 톤의 타이를 함으로써 뭔가 레이어를 줄 수 있는 이제 그런 기법도 있고. 네.
회색 수트 입으실 때는 좀 밝은 회색이면 약간 밝은 네이비,
그쵸.
음.
좀 진한 charcoal, charcoal gray면 되게 다크 네이비, 이렇게 음, 톤 맞추면 재밌고.
다크 네이비 뭐 이렇게 톤을 좀 맞춰가면 쉽다. 네.
네.
Solid 타이기 때문에 바지 사장님처럼 셔츠나 자켓의 원단에 여러 가지 다양한 옵션을 줄 수 있는 또 장점이 있어요.
그렇죠. 네.
네. 뭐 스트라이프나 체크 수트를 입어도 다 자연스럽게 잡아준다, 이 타이가.
그렇죠. 너무 패턴끼리 섞으면 부딪히거나 너무 이렇게 지나치게, 지나치게 꾸민 듯한 느낌이 있을 때 네이비 solid 하나만 딱 매주면 그냥 정리가 딱 되는 느낌.
지나쳐 보이, 지나쳐 보이죠. 지금 포멀 웨어 외에 지금 제이피가 매치한 대로 캐주얼 웨어, 그러니까 캐주얼용 타이에서도 사실은 네이비 solid 계열이 되게 빛을 발합니다. 음, 지금 사실 이런 니트 타이가 가장 대표적인 예고, 저도 니트 타이를 진짜 많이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이렇게 그 이런 클래식 스타일로 입지만 어, 이런 뭐 separate나 뭐 트위드 자켓이나 네이비 소, 그 니트 타이가 그냥 얘만 하면 다 모든 게 약간 정리가 되는 느낌이 좀 있어요.
뭐 다른 타이는 그러면은 사지 말란 얘기냐?
그거는 아니죠.
네.
<laughs> 자, 제이피 여기서 한번 광고 타임.
네. 일단 그 네이비 <laughs> solid 타이는 기본적으로 모든 그 캐주얼과 포멀을 다 겸용할 수 있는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컬러고, 네, 만능 타이라고 보실 수 있고, 이제 뭐 기본이 갖춰지게 되면 나중에 이제 똑같이 포멀한 수트를 입으시더라도 이게 뒤에 보시면 저런 스트라이프류, 뭐 이제 바 스트라이프나 아니면 블럭 스트라이프나 뭐 이 정도의 그러한 타이들을 재미삼아 하실 수도 있고, 또 이제 저희가 판매를 하다 보면 그 소비자분들 되게 유형이 다양하잖아요.
만능 타이.
오셔서 자기는 항상 이제 그 프린트 타이만 고집을 한다. 그러니까 결론은 이게 이제 어떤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좋아, 가장 좋아하시는 거를 골라서 매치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예. 답을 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정답은 없는 것 같고요.
네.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거는 이 네이비 solid 계열. 사실 그 다음에 하면 좋은 거는 뭐 브라운.
어, 네, brown solid.
브라운 solid도 사실 오늘은 저희가 보여드리진 않지만 브라운 solid 정도는 하나가 있으면 이런 웬만한 수트를 입을 때는 그냥 웬만하면 다 소화가 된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뭐 도트를 하던 스트라이프를 하던 뭐 컬러풀한 걸 하던 이건 자기가 이제 좋아하는 영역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넥타이, 타이만 너무 이뻐서 딱 그렇게만 고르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어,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타이가 이뻐서 고르면 얘만 동동 뜨거나 안 어울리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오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가지고 계신 수트 컬러나 뭐 이제 평소에 자, 자주 입으시는 셔츠 컬러 등을 여쭤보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옷을 이렇게 매칭을 해봐 드려요.
음. 음.
가장 자연스럽고 복장에 그래도 포인트가 될 만한 타이를 많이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오늘 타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네, 안녕.
구독과 좋아요.
<laughs> 네, 네.
제이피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좀 더 발랄하게.
구독과 <laughs> 좋아요.
네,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해야지. 자, 하나, 둘, 셋. 구독과 좋아요.
아, 좋아요.
짠!